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몸이 불편하고 아프더라도 옛날보다는 훨씬 더 기도도 많이 하고 또 그리고 한 사람이 천을 쫓는다고 교인이 없어도 불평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멘.
한마디만 더 드려보면은요, 우리는 보좌에 앉아 있죠. 그렇습니다. 천국에 가도 역시 보좌에 앉아 있더라고요.
아멘.
그런데 그 아름다운 몸 중에서 혀만은 세 갈래로 갈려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여.
그래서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기에 저렇게 혀가 세 갈래로 갈려져 있습니까? 그랬더니 보좌에 앉아있는 목사님들이 너무나도 하나님의 윤리와 동떨어진 삶을 살지 않기 때문에 그 혀가 갈라져 있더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천국은 과연 지옥과 천국까지의 그 거리가, 그 천사는 그렇게 말합니다. 몇, 몇십 마일을 가야만이 그 부자와 나사로 말씀, 말씀처럼 혀 물 한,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혀를 시원케 하라 그러는데, 천국과 지옥은 금방 닿을 것 같으면서도 그 엄청난 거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주여.
그런데 가장
이제 배고프니까, 배고프니까 그만 마치세요. 다음에 합시다. 들읍시다.
근데요, 우리 저 예수님께서도 나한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절대 그런 비밀을 <laughs> 발설하지 말고 너만 그냥 가지고 있어라 그랬는데요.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도저히 입이 간질간질해서 견디질 못해요. 그냥 말을 해버려야 마-, 마음이 시원하지.
아멘.
그러니까 그 이제 이후 것은 애끼고 나오면 하시게 들으시게.
그래서
그래야 또 오실 거 아니에요. 오늘 다 해버리면 나중에 안 오시니까.
아무튼 오늘 오셔서 은혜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야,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 박길수 목사님처럼 말씀처럼 이제 다른 교회로 다니면서 간증도 하고 찬양도 드리고 그렇게 해서 교회를 살리는 그런 일들을 하실 것을
아멘. 그래요.
아멘.
약속드립니다.
그래요.
오늘은
아멘.
네.
아멘.
우리 박길수 목사님 찬양으로 집회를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한 번만
아, 그냥 축도하세요.
네.
축도.
한번 하세요.
찬양 들으시려고 또.
축복해요.
예.
나는요 지금 앉아있, 앉아있지 못할 만큼 힘든데도 나는 했어요.
주기도, 주기도문 한,
응?
네.
아멘.
아휴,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안, 되, 안 되게끔 만들어버리고.
아니, 근데 어제 아파서 그랬어.
한 번만.
야, 진짜
진짜.
찬양 장사처럼 그렇게 하고 다니네. <laughs>
아니, 여기 칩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 번호를 찾는 칩이 안 돼서.
우리 집에 없어가지고, 우리 집이 잘 안 돼가지고, 그 참 전화 좀 한 번만 그 시간이 이렇게 안 돼갖고.
예.
또 세 번 했겠네. 우리 집에 다 되는데.
뭐라고요?
네가 이렇게 세 번 다 했겠어요. 네가 해도.